100세시대 건강친구 하루백서 시작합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종합비타민 드셔보셨을 텐데요. 피로회복, 면역력 강화, 각종 질환 예방, 노화방지 등 종합비타민을 먹는 이유는 매우 다양합니다. 비타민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하루 어느 정도의 종합비타민을 먹어야 할지, 어떤 종류의 비타민을 먹어야 할지를 두고 고민하는 이들이 많다고 합니다. 먼저 천연 유래 혹은 자연 유래와 합성 비타민 중 어떤 것을 선택할지를 두고 망설인다면 큰 고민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요. 식품의약품안전처 규정에 따르면 인공향, 합성 착색료, 합성 보존료 등 인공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고 화학적 공정을 거치지 않은 건강기능식품의 경우에만 천연이라는 수식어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일이나 채소 등의 천연 재료에서 비타민을 추출했어도 이를 비타민제로 제조하는 인공 과정을 거친다면 100% 천연일 수는 없는데요. 즉 100% 천연 비타민제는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는 셈이 됩니다. 그렇다면 비타민제의 효과는 어느 정도일까요? 종합비타민이 심혈관 질환 위험을 낮추는 효과가 없다는 연구 결과가 나온 바 있는데요. 미국 앨라배마 대학 심혈관 전문의 김준석 교수 연구팀은 1970년부터 2016년 사이에 총 200여만 명을 대상으로 진행된 연구 논문들을 종합 분석한 결과 이 같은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종합비타민이 심근경색, 뇌졸중을 예방하거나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 위험을 낮추는 효과가 통계학상 의미가 없는 수준이라는 분석인데요. 연구팀은 이보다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가 입증된 식습관이나 운동, 혈압, 콜레스테롤 관리, 금연이 더욱 효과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의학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신선한 채소나 과일이 들어간 균형 잡힌 식사를 한다면 대부분의 비타민을 식품으로 섭취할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물론 비타민제로 영양 보충에 도움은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종합 비타민이 만능은 아니며 건강한 식단을 전적으로 대체할 수도 없기 때문에 지나치게 의존할 필요는 없다고 합니다. 비타민제보다는 채소와 과일이 들어간 영양식단이 먼저란 얘기인데요. 세계보건기구도 건강을 위해 다양한 과일과 채소를 하루 400g 이상 섭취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박사로 불리는 미국 보스턴 터프트 대학의 제프리 블룸버그 교수는 먼저 균형 잡힌 건강식 섭취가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을 먼저 신경 쓰고 보조적으로 비타민제를 먹는다면 섭취 시 주의도 필요한데요. 비타민제는 햇빛이 들지 않는 서늘한 곳에 둬야 하며 대부분 구매 후 2에서 3년 동안 보관이 가능하나 개봉했을 경우에는 6개월 이내에 복용해야 합니다. 또한 특정 영양소의 경우 과도하게 섭취 시 몸에 오히려 해가 될 수가 있으므로 적절량을 먹는 것도 중요합니다.
비타민을 먹는 방법에 따라서도 효과가 달라질 수 있는데요. 지용성 비타민인 A, E, D, K의 경우에는 기름기 있는 음식을 먹은 후 섭취하면 흡수가 더욱 잘 됩니다. 반면 비타민 B나 비타민 C와 같은 수용성 비타민은 충분한 물과 함께 먹어야 흡수가 잘 되며 위에 음식물이 많이 쌓여 있으면 흡수가 어려워집니다. 전문가들은 평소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자주 섭취하도록 식단을 신경 쓰는 동시에 비타민제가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자신의 식습관과 영양상태, 질병 등을 고려한 비타민제를 선택하라고 조언합니다. 오늘은 종합비타민의 효능과 복용 방법, 복용 시 주의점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